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여러분은 불안해지시고 불행해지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유라이팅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정말 많이 느끼는 감정이죠. 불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불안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나에게는 오지 않았으면 하는 단어이기도 하고, 하루에 우리가 살면서 잠자기 전까지 혹은 자면서까지 너무나도 우리를 괴롭히죠. 근데 최근에 제가 또 책을 하나 읽었는데 이 불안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정말 다시금 생각을 해보게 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가 있든 없든 간에 답답하고 불안하고 그래서 잠에 들지 못하죠. 잠에 들지 못하고 불면증이 오거나 자면서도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꿈을 꾸기도 해요. 가슴이 답답하고 머릿속에서는 불안함이 멈추질 않고 걱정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죠. 음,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이 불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네, 여러분, 불안이란 무엇일까요? 근심과 걱정은 바로 눈에 보이는 문제에서 비롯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시험은 잘 볼 수 있을지, 직장은 잘 다닐 수 있을지, 뭐 실수를 하지 않을지, 또 팀장님한테, 과장님한테 미움을 받지 않을지, 혹은 인간관계에서 오해가 생기지 않을지, 일어나지도 않은 상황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걱정을 하고 하죠. 근데 이 걱정하고 불안하고는 조금 달라요. 불안은 무언가 구체적인 형태를 띠지 않고 막연하고 실체가 없는 두려움에서 시작됩니다. 왜 우리는 이런 불안을 느낄까요? 불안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서 발생하곤 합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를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는 과거의 상처나 기억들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쳐 우리를 계속 불안하게 만들기도 해요. 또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을까, 혹은 지금 내가 처해진 환경 또는 사회적 압박. 하지만 또 철학적으로 보면 불안은 인간 의식의 본질일지도 몰라요. 사실 끊임없이 생각하고 의미를 찾으려는 인간 특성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불안은 나의 일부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을 불청객처럼 생각하죠. 왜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왜 나에게 찾아왔지? 어디에서 오는지 몰라. 마음에서 오는지 머리에서 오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나를 괴롭혀. 나의 평온을 깬단 말이에요. 우리의 평화를 깨고 때로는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나를 무기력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심하면 우울증까지 발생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을 밀어내려고 정말 애쓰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불안은 상대도 제삼자도 아닌 바로 내 자신이고 내 것이라고요. 불안은 내가 만든 감정이고 결국 나라는 존재의 일부라고. 음, 불안을 소유하는 건 어떨까요? 소유, 수용? 네, 그렇게 불안을 수용하면서 소유하면서 같이 살아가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면 불안을 허용하고 수용하고 함께 한다는 이런 수용이라는 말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불안과 함께 살아간다?
어떤 모습일까? 불안은 우리를 괴롭히는 감정이지만 동시에 우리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생하고 그 영화를 본 적 있어요. 인사이드 아웃. 여러 가지 감정이 캐릭터로 이제 나오는 감정들인데 사실 그 주인공이 성장하잖아요. 엄청 성장하는데 근데 만약에 불안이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과연 그 주인공은 이렇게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고 성장을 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불안 때문에 성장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크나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내 마음에 불안이가 있구나. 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래서 이 불안을 부정하거나 없애버리려고 하지 않고 얘를 잘 키워주는 거죠. 얘를 어떻게 잘 다스리고 어떻게 하면 원동력으로 쓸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저의 개인적인 주관도 같이 해서 약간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첫 번째는 명상입니다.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정리하는 거예요. 명상은 제가 즐겨하기도 하는데요. 명상은 불안을 다스리는 데 있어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을 하는 것도 명상이며 기타를 배우는 것, 다양한 도자기를 빚는 것 등등 저는 이런 몰입하는 순간들도 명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스스로에게 몰입하는 그런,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혹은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스스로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아. 이런 마음가짐이 여러분을 한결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한 번만 해보세요. 처음에는 명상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인생이 바뀝니다. 정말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저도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감정이 없는 사람이고 싶다. 어떻게 보면 저의 꿈이기도 해요. 다양한 감정들을 갖고 있다는 거, 요즘 현대사회에 살면서 상처들이 또 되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은 감정이 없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지만 근데 저는 이렇게 태어난 걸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너무 예민하고 내가 남들보다 상처를 많이 받는 것 같고 지금 이 순간이 힘이 드는 이런 감정들, 이게 사실은 복받은 거지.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다양한 감정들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저는 더 세상을 어, 다양하게 바라볼 수 있고 남들과 정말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예술적 사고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F적인 성향들도 잘 활용을 해서 우리의 것으로 만들면서 인생을 예술처럼 즐겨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네, 무튼 이 명상은 조금 더 나를 차분하게 하고 이런 다양한 감정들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좀 영적인 성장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 속에서 걷는 거예요. 러닝을 시작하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걷는 것도 하고 올레길도 걷고 있는데요. 육지에 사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주도 그리고 또 저의 집은 중산간에 있어서 모든 게 다 자연이거든요. 너무 좋아요. 사실 자연에서 나오는 그런 피톤치드들도 있고 이 자연에서도 저는 에너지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몸이 엄청나게 흡수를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도 자연이니까 그 속에 있으면 정말로 치유가 되는 거예요. 이런 불안함이 밀려올 때는 나가세요. 나가서 걸어요. 이렇게 실내에 있으면서 답답함을 느끼고 불안함을 계속 증폭시키지 말고 잠시 밖으로 나가서 자연을 느껴보는 거예요. 바람의 향기, 바람, 코끝을 친 바람. 또 특히 지금 겨울이 추운데 저는 겨울에 좀 걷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엄청 리프레시 돼요, 여러분. 뇌까지 다 씻겨 나가는 느낌. 이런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 또 계절의 꽃, 이런 또 흙냄새, 이런 바다 소리, 이런 작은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마음을 정말로 치유합니다. 햇빛 많이 맞으시고. 그래서 자연은 늘 우리를 품어주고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한 번만 믿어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비슷해요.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달리기, 요가, 스트레칭, 뭐 근력, 웨이트 다 가능합니다. 이런 활동들은 불안을 줄이는데 엄청나게 도움을 주고, 음, 제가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조깅을 하거든요. 잠도 숙면을 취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몸을 움직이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긍정적인 기분을 만들어내는 엔도르핀이 분비가 되죠. 하루 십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면서 불안한 마음을 달래보세요. 저는 정신하고 몸의 건강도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움직이다 보면 정신도 건강해지고 정신이 또 건강해지다 보면 몸을 챙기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좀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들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요즘 아티스트 모닝에 빠진 거 알고 계시죠? 아티스트 모닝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이제 이메일을 보내주셨는데 어, 아티스트 모닝 또는 이제 아티스트 데이트, 그렇게 혼자만의 데이트 하는 걸 좀 찍어서 보여달라라고 하시는 요청들이 있었는데 부끄럽지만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모닝 페이지 글쓰기나 아니면 요즘 뭐 블로그 아니면 요즘 글쓰기가 엄청나게 핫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불안을 느낄 때 이런 머릿속에만 담아두지 말고 종이에 적어보세요. 종이에 적는 게 힘들다. 타자를 치세요. 그것도 힘들다. 핸드폰으로 치세요. 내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지? 나는 지금 어떤 기분이 들지? 잘 몰라요, 사실. 근데 적다 보면 정리가 돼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사실 또 아, 이게 정말 내가 생각하는 최악의 상상을 한번 생-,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너무 불안하잖아. 내 미래에 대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근데 사실 글로 적어보면 사실 그게 그렇게 큰 일도 아닙니다. 정말요. 그 일이 일어났다고 한들 생각보다 나에게 그렇게 크게 미치는 영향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글로 표현을 하고 표출을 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가벼워지고 불안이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스스로를 위하는 말하기. 가끔 우리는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는 경향이 있고 스스로를 너무 자기 혐오를 하기도 하죠. 자기 비판적인 사고를 하기도 하고, 왜 나는 이것도 못할까 자책하고, 왜 내 인생만 있다고인지. 그렇잖아요. 열심히 하고 뭔가 다 이제 잘 돼가는 것 같다 꼭 하나 사건 사고가 터지죠. 그리고 정말로 나에게 일어나 버리고 결국엔 잘 나가다가 무너지잖아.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와르르 무너지기도 하고, 왜 나는 이럴까 하고 자책하죠. 근데 여러분 누구나 다 그렇다는 거. 여러분 주변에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들 보이잖아요. 그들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제가 김주환 교수님 글을 읽고 영상도 보고 책도 읽고 엄청 많이 보는데 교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여러분은 불안해지시고 불행해지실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맞아요. 언제든지 불안함과 불행은 온다는 것. 그래서 나만 힘든 게 아니에요. 이건 모든 사람들에게 다 발복하는 일인 것. 그렇게 생각하고 나면 나만 이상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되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나 자신에게 스스로 따뜻한 말을 건네는 거죠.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정도면 충분하다. 열심히 했다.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이렇게요. 또 저 같은 경우는 확언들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정말 불안할 때 다양한 확언들, 저는 제 영상뿐만이 아니고 다른 분들 확언도 많이 들어요. 특히 잘 때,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유튜브를 보잖아. 이런 거. 아무튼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불안한 마음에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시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좀 공감이 되실지도 모르겠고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이상적인 사고죠. 이런 사고를 함으로써 조금 더 나를 객관화하고 조금 더 무뎌질 수 있고 또 그게 맞는 거니까. 불안은 우리가 없앨 수 있는 감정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 이 불안이라는 감정을 적으로 여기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찾고 이 불안으로 인해서 더 열심히 살 수 있는 내가 된다면 완전 원더풀한 예술 인생이지, 이것이야말로. 그렇다면 내 인생은 예술이에요. 내가 그려가는 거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감정들 색칠하고 쓰고 내 마음대로 채색할 수 있는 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찾는다면 우리의 삶은 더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불안은 나를 괴롭, 불안은 나를 괴롭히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 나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성찰할 수 있도록, 성찰하고 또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우리 아주 좋은 나와 함께하는 내 소유물이다. 오늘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셨는지 좀 걱정이 되고 기대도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의 위로에 많은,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래요. 저도 이런 시각을 갖고 나서 불안이 밀려오면 또 나왔구나, 그래 그래, 이렇게 조금 더 괜찮아지, 여유로워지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무언가 내 자신을 특히 컨트롤, 컨트롤 할 수 있으면 되게 여유로워집니다. 정말이에요. 알면 알수록, 뭐 알면 알수록 힘든 건 <laughs> 연애지만, 하지만 알면 알수록 좋은 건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 내 무의식, 뭐 나의 감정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요리조리 요리를 하고 잘 알고 있으면 이렇게 잘 쓰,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불안을 느끼는 건 내가 약하기 때문이 아니다. 그냥 아 그만큼 나에게 더 솔직해질 수 있고 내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들고 싶은 기특한 나의 모습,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불안을 잘 키워보면서 불안과 함께 잘 살아가면서 그것을 우리의 불안이를 나의 일부로 배워가는 지혜를 가지고 한번 살아가 봐요. 네, 오늘 영상 위로가 되셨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치유라이팅이었습니다.
안녕. 안녕.